안녕하세요. 오늘은 로지텍에서 보내주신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제가 이 제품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사용법도 같이 담아보았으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색상 리뷰부터 먼저 시작해볼게요. 저는 총 이렇게 두 가지 색깔의 로지텍 키보드 마우스 세트를 가지고 있는데요. 우선 핑크색 같은 경우는 정말 톤 다운된 딸기우유 색상이고 파우더 핑크라고 하는데 전혀 촌스럽지 않고 너무 예쁜 핑크색이에요. 그리고 흰색 같은 경우는 퓨어 화이트라는 색상인데 완전 깔끔한 우유 색상이고 누리끼리한 거 하나도 없이 정말 순백의 우유 색깔이에요. 그래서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그런 색깔입니다. 제가 이 로지텍 k380 키보드를 공부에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키보드를 사용하는 첫 번째 조합은 바로 이렇게 거치대에 노트북을 올려놓고 키보드로 타이핑을 하는 거예요. 이제 3학년이 되면서 실습을 하게 됐어요. 실제 병원 간 것처럼 케이스도 썼어야 됐고 보고서도 제출을 했어야 돼서 타이핑을 할 일이 되게 되게 많았었어요. 이렇게 노트북을 노트북 거치대에 세워두고 타이핑을 이렇게 하려니까 손목이 약간 아프더라고요. 손이 이렇게 꺾여가지고 그때 이 로지텍 키보드를 같이 사용하면 정말 찰떡입니다. 이렇게 노트북과 블루투스 키보드를 연결을 해서 거치대에 올려놓고 사용하면은 목도 덜 아프고 손목도 덜 불편하고 정말 좋은 조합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이패드랑 사용할 때는 저는 원래 좀 쓰면서 공부하는 걸 좋아해서 아이패드에도 보통 적으면서 필기를 많이 했어요. 근데 좀 많이 적어야 되는 경우, 긴 글을 적어야 되는 경우에는 애플 펜슬이 좀 크다 보니까 손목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타이핑할 수 있는 건 키보드를 사용해서 타이핑하고 적는 게 더 편한 거는 적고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로지텍 키보드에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장점은 여기 보시면 이 회색깔 세 버튼 보이시죠? 이 키보드에 총 3대의 기기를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1번을 이렇게 딱 누르면 패드와 연결이 됩니다. 적어보면 이제 두 번째 버튼을 누르면 그리고 총 3개까지 할 수 있어서 제가 편집도 주로 핸드폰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폰과도 연결을 해서 이 자막 칠 때 조금 더 빠르게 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타이핑감, 키감을 말씀드려볼게요. 이 키보드를 치고 되게 치는 느낌이 좋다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쫀득쫀득한 느낌? 계속 치고 싶게 만드는 키보드 소음이 어떻게 될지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소음 소리? 타이핑 소리를 들려드리면 네, 이 정도? <laughs> 편지 썼어요. <laughs> 이 정도 소음이 나고 제가 느끼기에 사실 소음이 노트북이 허용되는 노트북 좀 도서관 공간에서는 엄청 거슬린다 그 정도는 아닌데 진짜 조용한 도서관이나 독서실에서 쓰기에는 적절할 정도의 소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게 이 키스킨이 있거든요. 이 로지텍 k380 전용 키스킨, 이거를 딱 키고 다시 제가 한번 타이핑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 키스킨을 깔면은 스터디 카페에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거의 소음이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키스킨 디자인이 되게 다양해서 저는 이런 전자제품이 금방금방 질리더라고요. 그때마다 이렇게 하나 깔아주면은 또 새로운 느낌의 제품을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이렇게 깔면은 너무 귀엽죠? 이렇게도 쓸 수 있고 그러면은 얘도 이렇게 귀엽게 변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우스인데요. 마우스는 정말 약간 매끈한 조약돌처럼 엄청 이뻐요. 인테리어 소품처럼 정말 너무 이쁩니다. 제가 이게 좀 납작해서 손목 아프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그게 크게 그런 거 못 느꼈어요. 그리고 슬림해서 되게 가지고 다니기도 편해요. 막 뚱뚱한 그런 마우스보다 훨씬. 여기를 이렇게 또 열으면 이 안에 이 건전지 넣는 데가 있고 USB를 보관을 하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이 USB를 여기 노트북에 꽂아주면은 자동으로 소프트웨어가 설치가 되면서 사용을 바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우스가 무소음 마우스로 되게 유명한데 제가 소리를 한번 들려볼게요. 들려봐요? 들려드릴게요. 소음은 한 이 정도로 되게 거슬리지 않을 정도? 엄청 조용조용하게 나요. 그리고 딸깍딸깍 이렇게 나는 게 아니라 약간 둥둥 둥둥 이런 느낌으로 소음이 나서 되게 사용하기가 좋아요. 네, 이것도 블루투스로 연결을 하면은 아이패드와 같은 기기 혹은 노트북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지금 USB 리시버를 꽂은 경우에는 이 버튼을 딸깍 눌러주면은 노트북에서 사용할 수 있게 바뀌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거를 딸깍 누르면 블루투스로 연결해 놓은 아이패드 이거 휠 보이시죠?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 이거를 딸깍 누르면 리시버로 연결해 놓은 이 노트북에서 사용을 할 수 있어서 이것도 되게 전환, 스위치가 잘 돼서 되게 편리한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제가 아이패드에는 이 마우스는 잘 사용하지 않아서 이렇게 자주 쓰진 않는데, 만약에 컴퓨터를 쓰신다, 그러니까 듀얼로 사용을 하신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 키보드가 아니죠, 이 마우스가 되게 유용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제가 정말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는 제품이고 이렇게 협찬받아서 소개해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가져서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 항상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